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일주일을 여러분들 어느 정도 다 보내고 이제 사월 십팔일 토요일이 되었습니다. 토요일이 되었던 것만큼 여러분들이 일주일을 다시금 되돌아보고 휴식을 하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금요일인 어제는 조금 비가 내려서 그런지 몰라도 날씨가 많이 우중충했던 것 같은데 그런 것들에 따라서 또 기분도 많이 떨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 것들을 조금 up 시킬 수 있는 그런 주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토요일 하루 한 장 카드를 먼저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 번 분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자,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뽑아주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을 하시면서 한 장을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나인 펜타클 카드가 떴습니다. 오늘 뚜렷한 약속이나 주변 사람들과 같이 보내는 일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평소에 내가 외로움을 느끼고 있었더라면 오늘은 그런 외로움도 덜한 날이다. 어, 외로움도 덜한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이런 포도라든지 먹을 것들, 그리고 돈이라든지 풍족하고 풍요로움이 여러분들을 둘러싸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혼자 지내는 게 오늘은 오히려 행복하고 평화로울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자체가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그리고 계획한 대로 잘 흘러가기도 하지만 결과가 백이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나올 수도 있는 내가 행복한 하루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변 사람들에 맞춰지는 하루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중심이 되는 하루를 보낸다라면 누구보다도 행복할 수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여러분들 하루의 중심에서 실패를 하거나 넘어지거나 어려운 일을 겪기보다도 여러분들 혼자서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내가 원하는 결과들을 다 싹쓸이 할 수가 있다라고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행복한 하루가 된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 번 분들은 식스 소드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가 미미하게 시작할지언정 결과는 괜찮게 마무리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파도가 이렇게 요동치고 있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점차 나아지는 환경 속으로 흘러간다라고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시작은 뭐 실수를 하던지 어설프던지 뭐 빠뜨리거나 물건을 내가 챙겼어야 되는데 놔두고 온다든지 여러분들이 실수에 시작을 할 수는 있겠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만족스러운 하루가 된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감정적으로는 불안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내가 이거를 어떻게 처리하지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이거를 잘 할 수 있을까? 라는 자기 자신에게도 조금 신뢰가 가지 않는 그런 하루의 시작을 보내게 되겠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든지 잘 이겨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노를 저어주고 여러분들이 이끌어주는 멘토 같은 사람이 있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연장자가 되는 사람, 그리고 선배, 여러분들의 사수가 되는 사람과 함께 하루를 보내보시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의지해보고 의논해보는 하루가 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배를 타고 가고 있다라는 것부터가 오늘은 멈춰있는 하루가 되지 않기 때문에 흘러가는 대로 여러분들이 아, 오늘은 내가 뭐 굳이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그래도 이 사태가 어떻게든지 잘 무마가 되고 잘 흘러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하는 하루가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토요일 그리고 휴일에 알맞는 카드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벼운 사람과 그리고 가까운 사람과 대화를 나누거나 감정을 공유해보시는 그런 하루가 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술잔, 컵, 소식 이런 것들을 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도 하고 원하는 소식을 손에 잡을 수도 있는 하루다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스라는 것 자체가 각 카드, 각 슈트의 중심이 되는 것들, 으뜸이 되는 카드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감정이 아주 벅찰 만한 하루가 되고 기분 좋은 하루가 된다라고도 간단하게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속이 있기도 하고요. 없던 약속도 생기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누군가 대화하거나 연락이 와서 만나거나 커피를 한 잔 마시거나 나가게 되는 일 또한 여러분들에게 따라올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결과 합격에 대한 소식이 오늘 좀 와야 되는 날이에요 라고 한다라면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날이기도 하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개팅이라든지 이성적으로 이성, 연애, 사랑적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의미가 담겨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나쁜 소식보다는 좋은 소식을 두루두루 접하게 되는 날이다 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세븐 소드 카드가 떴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출발에 앞서서 너무 서두르다 보니까 어설프거나 잃어버리거나 놓치고 나오는 일들이 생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사인을 하거나 계약을 해야 되는 일이 있더라면 꼼꼼하게 계약서를 다시금 체크해야 되는 날이고요. 여러분들이 외출할 때 누군가에게 물건을 전해주거나 내가 아침에 집에서 들고 나와야 되는 것들이 있더라면 꼼꼼하게 한 번 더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내가 지갑을 챙겨야 되는데 하면서 나왔다가 다시금 집에 들어가게 되는 일 또한 생길 수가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외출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빠뜨리는 약속들이라든지 잃어버리는 물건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러한 것들도 단도리 있게 잘 챙겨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칼자루를 쥐고 가고 있는 사람이라고 대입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놓치거나 흘리거나 조금 칠칠 맞는 그런 하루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챙겨주겠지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내 자신이 챙겨야 되는 것들을 다시금 계획성 있고 물건 체크리스트를 작성해서 오늘은 움직이는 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뭔가 많이 흘리고 칠칠 맞는 하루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컵 이 번이 떴습니다. 컵 이 번은 누가 봐도 행복해 보이고 사랑을 나누고 있는 카드인데요. 여러분들이 홀로 지내기보다도 약속이 생기고 누군가 만나게 되는 일이 따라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것들 안에서 여러분들은 사랑, 연애적인 얘기들이 오갈 수가 있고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이성을 만나게 되거나 소개를 받게 되는 그러한 일 또한 따라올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거나 집중하는 것들이 머리에 잘 안 들어오는 하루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사람을 상대하는 일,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를 하는 일들에 조금 집중을 해보시는 게 좋은 하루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계약을 따내거나 보험, 부동산 이런 쪽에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책상에 앉아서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나가서 커피숍이라든지 어디를 나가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계약, 좋은 일들, 좋은 소식들이 내 핸드폰을 통해서라도 들어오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사람을 통해서 하는 일들은 전체적으로 다 잘 풀리는 하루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 내가 연락해보고 싶은 사람, 내가 좀 썸을 타는 사람, 그런 사람들과 오늘 갑작스레 약속을 잡아봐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운세를 어떤 것들을 보여드릴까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것들이 아무래도 중점이 되는 게 좋잖아요. 제가 보고 싶은 주제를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주제를 봐드리는 게 제 입장에서는 오히려 또 서로가 윈윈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이니까 여러분들이 저는 이런 주제가 궁금해요. 이런 거 오랜만에 보고 싶어요. 이런 거 안 본 지 오래됐어요. 이런 거 다른 데서 봤는데 저도 이런 데서 한번 보고 싶습니다 라는 것들처럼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주제를 댓글에 남겨주셔도 좋으니까 편하게 부담 가지시지 말고 어, 남겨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